북한은 외부와 완전히 단절되어 고립되어 있고 김씨 일가의 오랜 독재 통치로 인해 국민들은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먹을 것이 없어 심각한 기근에 시달리면서도 김씨 일가를 신격화하며 그들을 찬양하는 모습은 정말 안타깝기까지 한데요. 그런데 앞서 살펴본 북한 이외에도 바로 옆 중앙아시아에는 북한보다 더 고립되고 더 기이한 독재 통치로 고통받는 곳이 있다고 해요. 바로 투르크메니스탄입니다. 이 나라에는 김씨 일가 저리 가는 독재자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사파르 무라트 니아조프. 그는 자신을 모든 투르크멘인의 아버지라 칭하며 모든 국민들이 자신을 숭배하도록 한 것으로 유명하죠. 자신이 쓴 책을 마치 종교서적 마냥 국민들에게 외우기를 강요했고요. 달력의 월을 자신이 지정한 이름으로 바꿔 부르게 했고 국가 도시명, 댐, 학교 이름까지도 자신의 이름을 넣어 명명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는 국가를 통치함에 있어서도 더 악랄하고 기이한 통치로 국민들을 힘들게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투르크메니스탄은 왜 이렇게 고립된 나라가 되었고 또 얼마나 기이한 정책들을 펼쳤는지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투르크메니스탄이 이렇게 고립된 데에는 역사적 요인이 크게 작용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사적 요인 중에서도 러시아의 식민 통치를 주요 원인으로 보고 있는데요. 19세기 중반 과거 러시아 제국은 중앙아시아로 영토를 확장하며 투르크메니스탄까지 세력을 넓히기 위해 군사를 이끌고 진출합니다. 당시 영국과의 패권 경쟁을 하던 러시아에게 있어 투르크메니스탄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충지로 여겨졌기 때문이에요. 이때 투르크메니스탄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중앙아시아 여러 지역에 걸쳐 부족사회를 이루며 유목생활을 해오던 투르크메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러시아의 침략에 격렬히 저항하며 맞섰다고 해요. 하지만 1881년 러시아의 강력한 군사력 앞에 결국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러시아 제국은 투르크메니스탄을 그들의 일부로 통합하며 식민 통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식민 통치와 동시에 러시아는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지형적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이 지역 지형의 무려 80%가 사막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러시아는 투르크메니스탄에서 군사기지도 짓고 통치에 필요한 건물도 지어야 했어요. 하지만 대부분 황량한 사막이다 보니 그러한 시설을 짓기엔 땅이 너무 부족했죠. 그래서 러시아는 부족한 군사력이나 물자를 빠르게 보충할 수 있도록 러시아와 연결된 철도 건설을 통해 교통망을 구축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투르크메니스탄과 러시아를 오가는 철도가 빠르게 건설되었고 두 나라 사이엔 기차가 오가게 되었죠. 이를 통해 군사뿐만 아니라 러시아에서 넘어온 이주민들이 투르크메니스탄에 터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유목 생활을 해왔던 투르크메닌들도 러시아의 정책으로 인해 강제적으로 도시에 정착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중앙정부의 강력한 권력으로 국민들을 통제하던 러시아였기에 떠돌아다니는 유목 생활은 그들의 통제를 방해하는 요소였거든요.
그렇게 러시아에서 넘어온 이주민들과 정착 생활을 하게 된 투르크멘인들은 도시를 이루며 생활하게 됩니다. 그래도 이때는 투르크멘인들의 부족 사회의 문화와 종교와 같은 전통적인 생활 방식을 억압하지는 않았다고 해요. 러시아는 점진적이고 자연스럽게 그들의 문화를 확산시키려고 했기 때문이죠. 그 후 시간은 흘러 1917년 러시아 제국에서 전국적으로 러시아 혁명이 발발하게 됩니다. 당시 황제였던 니콜라이 2세의 억압된 정치와 무능함으로 경제적 어려움에 시달리던 국민들에 의해 일어난 혁명인데요. 이 사건을 계기로 러시아 제국이 해체되고 1922년에는 소비에트 연방, 즉 소련이 공식적으로 수립되었어요. 이로 인해 러시아 제국의 일부였던 투르크메니스탄도 1924년 투르크멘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으로 불리게 됩니다. 바로 이 시기에 투르크메니스탄이 오늘날 중앙정부 중심의 독재 정치 체제를 갖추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사회주의 체제를 기반으로 한 소련은 기존에 인정해 주었던 투르크멘인들의 전통생활 방식을 금지해버립니다. 또한 그들의 종교였던 이슬람교도 억압하며 종교의 자유마저 빼앗아버렸죠. 그리고 이들의 사회주의에 대한 이념을 교육하기 위해서 학교를 설립하기도 했어요. 미래 세대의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사회주의에 충성하도록 만들었던 거예요. 소련의 억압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소비에트 공산당에 의해 주도되었던 정치체제는 정부에 반대하는 세력은 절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정부가 내린 결정은 곧 법 그 자체였으니까요. 게다가 소련은 개인들이 소유한 모든 땅을 국가의 소유로 만들어 집단 농업화 정책을 시행했는데요. 투르크메니스탄에서는 주로 면화와 같은 작물을 대규모로 재배하였는데 당시에는 농업에 종사하는 노동자들만 면화 재배에 참여했던 게 아니라고 해요. 교사, 의사, 변호사 등 고등교육을 받은 전문 직업인들도 의무적으로 면화 재배에 참여했고요. 심지어 어린 학생들도 연간 68일은 면화 재배를 위해 학교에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렇게 면화 재배에 투입된 인원들은 모두 급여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오직 국가 경제의 발전을 위해 정부의 법에 따라 일에 투입되었던 거죠. 만약 이러한 조치에 반감을 품고 반대라도 하면 정부는 그들을 반대파로 간주하고 그에 맞는 처벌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회주의 체제가 국가 전체에 스며들어 변화하던 중 1960년대 들어 투르크메니스탄의 운명을 뒤바꿀 엄청난 발견을 하게 됩니다. 바로 대규모 천연가스 매장지가 발견된 거예요. 발견 당시에는 투르크메니스탄이 소련의 일부로 속해 있었기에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가스가 매장되었다고만 평가되었는데요. 오늘날 그 매장량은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발견으로 투르크메니스탄 국민들은 우리도 이제 잘 살 수 있다 라며 경제 발전에 대한 기대도 했을 거예요. 하지만 중앙정부가 최우선인 소련의 사회주의 체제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에서 발견된 천연가스의 대부분은 소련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었죠.
투르크메니스탄은 단지 에너지원을 공급하는 주요 거점일 뿐 천연가스로 인한 경제적 이익은 모두 소련으로 돌아간 겁니다. 게다가 소련은 이 어마어마한 양의 천연가스를 소련으로 공급하기 위해 이 지역을 직접 관리했어요. 천연가스 생산 공장, 파이프라인 설치 등 인프라를 구축하기 시작했고 투르크메니스탄의 주요 산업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1980년대 들어 투르크메니스탄은 러시아에 이어 구소련 국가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천연가스 생산 국가였을 정도예요. 비록 당시에는 천연가스로 인한 경제적 이익은 소련의 배만 불렸음에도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빼앗기기만 하던 투르크메니스탄에도 한 줄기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들을 통치하던 소련의 붕괴였는데요. 당시 빠르게 변하는 경제 상황에 적절히 대처하지 못한 소련 경제는 빠르게 침체되어 갔고요. 이러한 경기 침체에 국민들의 반발이 일어나고 식민 통치를 받던 국가들의 독립운동까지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결국 이에 버티지 못한 소련은 그 시대의 막을 내리게 된 거죠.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투르크메니스탄도 이 사건을 통해 독립을 이루게 됩니다. 투르크메니스탄의 국민들은 소련의 억압에서 벗어나 자유를 만끽하는 삶을 그리며 행복한 나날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시기에 앞으로 투르크메니스탄의 운명을 어둠 속으로 끌고 갈 한 남자가 등장하게 되었으니 그가 바로 사파르 무라트 니아조프였습니다. 사실 니아조프는 독립하기 이전부터 투르크메니스탄 공산당 소속의 정치인이었습니다. 1985년에는 이 정당의 최고 지도자가 되었죠. 그는 정치 생활을 하며 소련의 중앙정부 중심의 정치체제를 몸소 체험하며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경력과 경험들은 니아조프를 투르크메니스탄 초대 대통령으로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니아조프는 소련 정부 시절에 배웠던 강력한 중앙정부 통치에서 더 나아가 자신을 숭배하도록 만드는 개인 숭배 체제를 구축합니다. 예를 들어 대통령이 된 이후 그의 행보는 그를 신격화하는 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니아조프는 그를 투르크멘바시라고 부르도록 했는데요. 투르크멘바시라는 칭호는 모든 투르크멘인의 아버지라는 뜻이었죠. 나아가 한 도시의 이름을 투르크멘바시로 바꾸어 도시 이름만 들어도 그가 생각나도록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도시의 이름을 바꾸는 건 귀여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는 달력의 월 이름을 자신과 가족의 이름을 따서 변경했죠. 1월은 자신을 상징하는 투르크멘바시, 4월은 어머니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해 구르 반솔탄 등 1년 12달을 모두 바꿔버렸습니다. 심지어 투르크메니스탄의 주식인 빵의 이름마저 어머니의 이름인 구르반 솔탄으로 바꾸기까지 했죠. 와, 정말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남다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명칭을 바꾸는 비교적 사소한 것들 이외에 그의 사상을 주입하기 위한 특별한 교재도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가 저자로 알려진 책인 루흐나마입니다. 책에는 그가 소련으로부터 국가를 구한 국민 영웅이고 경제적 발전을 가져올 위대한 인물로 묘사되어 있다고 해요. 이 책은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모든 학교에서 필수 교재로 사용되었고요. 이 책으로 낸 시험을 통과해야 상급 학교로 진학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운전면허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서도 루흐나마에 대한 시험을 통과해야 했고요. 수도에 세워진 루흐나마 동상에서는 매일 저녁 책의 일부 구절이 흘러나왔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루흐나마는 단순한 책이 아니라 자신을 숭배하도록 만드는 수단으로 활용했던 거예요. 정말 당황스러운 정책들이 넘쳐나죠. 그의 기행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니아조프는 언론을 완전하게 통제했습니다. 라디오, TV, 신문들을 통해서는 그와 그들의 가족에 대한 끊임없는 칭찬을 퍼뜨렸죠. 혹시라도 이에 불만이나 반대 의견을 보이는 국민들이 있으면 감옥에 갇히거나 비밀경찰에 의해 고문을 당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의 신격화는 계속되었어요. 전국 각지에는 니아조프의 거대한 초상화와 동상이 세워졌고 지폐, 동전, 우표까지도 그의 얼굴이 그려지게 되었죠. 이런 점을 보면 정말 북한을 쏙 빼닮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러한 니아조프의 신격화 작업은 니아조프가 거주하는 투르크메니스탄의 수도인 아슈하바트를 화려하게 꾸미는 일에서 그 절정에 다다르게 됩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투르크메니스탄은 천연가스 산업이 발달했었죠. 주로 러시아로 공급되었던 천연가스는 독립을 한 이후에는 투르크메니스탄이 직접 운영하게 되었죠. 이에 더 이상 러시아로 공급할 필요가 없어진 투르크메니스탄은 생산된 천연가스를 온전히 소유하게 되었고요. 이를 통해 많은 돈을 벌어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투르크메니스탄의 신으로 군림하던 니아조프는 이렇게 벌어들인 막대한 돈을 바탕으로 아슈하바트에 거대하고 화려한 건축물을 건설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니아조프는 가장 비싼 재료인 대리석으로 도시를 온통 치장했고요. 대리석 건물로 가득 채운 이 도시는 나중에 가장 많은 대리석을 가진 도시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황금으로 둘러싸인 돔 궁전이나 조각상에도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등 막대한 예산이 도시 치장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도시 치장 이후였어요. 이렇게 천연가스를 팔아 돈맛을 본 니아조프는 국가를 더 고립시키고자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일단 니아조프는 영구적인 중립을 선언하며 어떠한 군사적 동맹이나 다른 나라들의 분쟁에 참여하지 않기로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천연가스를 수출하며 벌어들이는 수익 외에는 다른 경제적 교류를 축소하며 자급자족 경제를 추구했죠. 한마디로 우리끼리 알아서 잘 살 테니 아무도 껴들지 말라는 거예요. 이러한 경제적 고립은 투르크메니스탄 국민들을 더욱 힘들게 했습니다. 니아조프 본인이야 천연가스를 팔아 번 돈으로 호화스럽게 살 수 있었죠. 하지만 다른 나라와 어떠한 경제적 교류를 할 수 없어 고립된 국민들은 자급자족의 한계를 느끼며 더 빈곤해졌거든요. 이런 상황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니아조프는 기이한 독재 통치와 경제적 탄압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이에 니아조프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는 절정으로 치솟았고 2002년에는 차량 행렬을 하던 니아조프를 암살하려는 시도까지 있었죠. 그럼에도 무사히 살아남은 니아조프는 암살 시도 배후로 반대 세력의 인원들을 지목하며 그들을 체포하고 강력하게 처벌하였습니다. 어쩌면 니아조프의 독재 정치를 끝내기 위한 최후의 시도가 실패로 돌아간 거예요. 이에 투르크메니스탄 국민들은 더 이상 그를 막을 방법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끝나지 않을 것만 같던 그의 기이한 신격화와 통치는 2006년 너무도 허망하게 막을 내리게 되는데요. 니아조프가 정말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알려진 바로는 그가 심장마비로 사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그의 기이한 통치와 신격화를 보다 못한 반대파들이 그를 독을 써서 죽게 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화려했던 그의 삶치고는 너무도 허탈한 죽음이죠. 이렇게 니아조프의 화려하고 기이했던, 국민들 입장에서는 고통스러웠고 끔찍했던 15년간의 통치는 허망하게 끝나게 되죠. 지금까지 세계에서 가장 고립된 나라 중 하나인 투르크메니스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내용을 살펴보니 앞서 이야기한 역사적인 요인과 지리적인 요인은 투르크메니스탄이 고립된 이유 중 하나에 불과했어요. 실제로는 니아조프라는 인물 하나가 나라 전체를 외부와 단절시키고 고립되게 만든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투르크메니스탄은 니아조프 그 이후에도 새로운 독재 통치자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 국민들을 통치하고 있고요. 아직도 이 나라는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북한만큼 고립된 나라인 투르크메니스탄이 앞으로 세상에 그 문을 열고 변화를 꾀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